최근 한국 연예계는 인기 가수 영탁과 TV조선 간의 계약 연장 협상을 둘러싼 논란으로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영탁은 뛰어난 가창력과 폭넓은 팬층으로 TV조선의 주요 프로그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지만 그의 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오며 연장 협상은 미디어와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많은 이들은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상황은 예상과 달리 복잡해졌다. 계약 연장 협상은 시작부터 양측의 의견 차이로 인해 긴장감을 자아냈다. 계약 조항과 관련된 이견은 점점 커졌고 대중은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논란에 더욱 주목하게 되었다. 특히 협상이 진전되지 않는 가운데 영탁과 관련된 악성 루머가 언론을 통해 퍼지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다. 이 루머들은 영탁의 사생활과 경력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로 가득 차 있었고 빠르게 대중의 관심을 끌며 영탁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루머가 TV조선이 영탁을 협상에서 압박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퍼뜨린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은 영탁의 입지를 약화시키고 계약 조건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끌어가려는 의도로 이러한 부정적인 정보를 확산시켰다고 주장했다. 이 같은 행보는 영탁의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는 TV조선을 비난하는 글들이 순식간에 확산되었다. 팬들은 영탁에 대한 강한 지지를 표명하며 TV조선의 행동이 연예인을 대하는 방식에서 큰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 이러한 비난과 압력이 거세지자 TV조선은 사태 수습을 위해 긴급회의를 열었다. 회의에서 TV조선의 경영진은 대중과 영탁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며 그가 받은 부당한 대우를 인정했다. 그들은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것이 옳지 않으며 영탁의 명성에 큰 상처를 입혔다는 사실을 고백했다. 이와 함께 TV조선은 영탁에 대한 명예회복을 위해 보상책을 마련하기로 합의했고, 이는 양측 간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계약 연장 협상을 넘어 한국 연예계와 방송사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근본적인 문제들을 다시금 떠올리게 했다. 연예인들이 계약 과정에서 공정하게 대우받고 권리가 보호되는지에 대한 논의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이러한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계약 분쟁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요구를 더욱 강하게 외치고 있다.